<laughs> 맨날 거기 앉아있어. 꼬리 떨어져야. 꼬리 떨어져. 응? 놀랬지? 나도 놀랬다. 아니, 너 얼마나 클래? 옆으로 퍼지면 안 돼. 진주야. 우메, 우리 진주 얌전한 거. 바람이 오늘도 차다. 아휴, 그늘이라 얼음이 아직도 안 녹고. 똘이도 사고치고 다닌갑소. 옷을 짝짝 찢어갖고 솜이 다 나와 있네. 헌 옷을 하나 갖다 줬더니 태워버려야지. 오늘은 무시 주디? 응? 물이 먹고 싶어갖고 또 이거 파먹었구만. 밥하고 오늘은 무시 줬어? <laughs> 어떡해. 응? 얼마나 물이 먹고 싶었어. 진짜 깡깡 얼어버렸다. 요거 밥그릇 요거 떼뿌려버리라는데 뭐지? 갖다 줄 그릇이 있어야지. 요 집에는 마당에도 없는데. 스댕도 내가 빵꾸 난 놈 은박이 사다가 땜빵 해놨구만. 어디 아파트 같은 데 가서 후라이팬이랑 누가 냄비 버린 놈 좀 주워갖고 와야 쓰겠다. 날라가지 말라고 사다가 놔두는데 할매는 신경 안 써서 맨날 저 플라스틱 그런 것이나. 여기 오지 마야. 너 뒤에서 언제 와갖고 그러고 있냐. 진주가 그러니까 싫어하지. 어? 똘, 똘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 뭐 먹을 것으로 보이니? 이제 약 안 먹어도 살았어. 이제 어제부로 끝. 넌 너무 이쁘다. 그래도 나는 개를 안 키우고 싶은데 한숨 나온다. 내가 요 집만으로 이렇게 넓으면 너희들 다 데리고 가지. 왜 어르신은 저 끄트리 창고가 우리 집 아래층보다 더 넓은 데 있지. 여기 냉장고 창고하고 있지. 부엌 창고 있지. 엄청 넓어. 옥상도 있지. 그러면 내가 띵까띵까 너희들을 강제로라도 데리고 가지. 그래 안 그래? 암소리 말고 먹을 것이나 내놔.
응? 너는 왼발쟁이냐? 사람 오른발 왼발 쓰대끼 너는 왼발 쓰니? 귀엽게 맨날 왼발을 이러게? 응? 기다려 진주야. 아이고 힘들어. 뭐가 아파. 그러지 마. 아이 뒤에서 그러지 마 또리. 더 신신은 오늘 흑진주. 처음에는 곰순이로 지었는데 반달곰 생각하고 나한테는 관심도 없구나. 응? 밥만 내놓으면 좋지. 코를 이쪽 저쪽 들썩들썩 해서 한 거 봐봐. 냄새 맡니? 응? 왜? 코를 실로 또라! 안 돼. 진주도 안 돼. 아직도 솜 있죠? 이불 속, 저기 장롱 속에 집 속에 있구만. 안 돼. 응? 또라! 똘! 저것이 죽을라고 그냥. 이놈이 진주 건들지 말란게. 건들지 말라면 건들지 마라. 왜 뒤에서 알짱거리다 또 물리면 어쩔라고. 이제 그때는 이제 난 이제 너 신경 안 써, 너희들. 진주야, 너 밥 먹어. 어르신 어디 가셨대? 그리고 추운 날 어디 가셨을까? 또 해관에 핫도츠로 가셨을까? <laughs> 음이 승질 나버렸어. 목줄이 너를 조인다. 내 맘 같아서는 저기다가 딱 해놓고 목줄을 좀 길게 해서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은 시상 졸리를 갖다가 저 담 밑으로 오면 바람도 덜 불 것이고. 응? 우리 이렇게 얌전하고 착한 진주를 물 주고 밥 주고 갈란다.